그 사용 버프가 상대 약화시키는 것도 있어서 전 좋다고 봤는데. 목상에 사용해 주지 않나요? 아니요, 필요 없어요. 수라던전만큼 필요 없어요. 지금 보세요. 세인이 다 해먹어, 어차피. 세인이 다 먹어, 다 해먹어, 일단. 세인 혼자서 여기 깨는데, 애초에. 애초에 여기는 세인 혼자서 하잖아요. 그러니까 수라던전 한정해가지고 역해만 쓴다는 얘기입니다. 아, 뭐야, 버그 걸렸는데? 이런 버그도 있어? 이건 또 뭔 버그야? 뭐야, 이건 또 뭔 버그야? 야, 이건 또 뭔 버그니? 나 이거 처음 봐, 이 버그. 나 이 버그 처음 봐. 이거 뭐야, 이거? 뭐야, 이거? 뭡니까? 이거 뭐예요? 이거 무슨 버그야? 이건 또? 아니, 뭐죠? 아니, 이건, 이건 진짜. 아니, 넷마블 일 안 하니? 조작이 안 돼. 조작이 안 됩니다, 여러분. 갓게임입니다, 역시. 아니, 근데 못 보던 버그야. 나 이거 처음 보는 버그야. 아니, 넷마블아, 이건 뭐냐고. 아, 리그전에서도 이런 게 터져요? 아, 그래요? 아, 근데 세인 아까 그, 그 앵글? 세인 초필 썼는데 앵글 그거 웃겼어요, 방금. 완전 처음 봐. 아, 빨리, 빨리 실패해라, 빨리 실패해라, 이거. 빨리 죽어, 게티 빨리 죽어. 어, 실패. 실패. 응, 실패. 어이가 없네. 이건 또 뭔 버그니, 이건 또.